대검에서 이 영장 기각에 대해서 지휘 안 했습니까? 윤석열 검찰이 윤석열 편들어서 지금 기각한 거 아니에요? 법무차관님, 김성훈 경호차장 영장 기각했습니다.
네.
맞습니까?
아, 네.
PPT 올려주세요.
맞습니다.
이거 영장 기각한 거 <laughs> 영장을 반려했다고 지금 언론에 반려가 뭡니까? 영장 재지휘한 겁니까? 반려가 뭐예요? 영장을 다시 하라는 거예요? 아니면 아예 영장을 하지 말라는 겁니까?
제가 알기로는 영장 신청에 대해서 기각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각이라고 해야지 왜 반려라고 해요? 언론 보도에 왜 그렇게 썼습니까? 왜 그렇게 언론 플레이를 하니까 반려라고 하는 거죠. 영장을 왜 기각합니까? 다음 거 보여주세요. 김성훈 경호차장 지금 무력으로 화기를 들고 적법한 체포영장을 집행을 저지하려고 했습니다. 저것은 제2의 내란이고 특수공무집행 방해예요. 주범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검찰이 영장을 왜 기각합니까? 영장 지금 핸드폰도 안 들고 출석했다는 거 아니에요. 저런 영장을 발부를 해야지 되는 거지. 지금 피의자 윤석열 편들어주는 겁니까? 윤석열 검찰이? 윤석열 검찰이 저렇게 영장을 기각을 하니까 지금 법원에 폭도들이 침입해가지고 아, 김성훈도 영장이 기각되는데 검찰에서 영장을 기각해주는데 우리도 처벌 안 받겠구나. 폭도들의 배후 조정입니다. 윤석열 검찰이. 이 영장 어떻게 하실 겁니까?
경찰이 신청한 영장에 대해서 담당 검사가 그 해당 기준에 따라서 판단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담당 검사요. 이거 대검에서 지휘한 거 아닙니까? 심우정 검찰총장이 지휘한 거 아니에요. 대검 어디서 지휘했습니까? 대검 형사부에서 지휘했습니까? 어디서 했습니까?
이 구체적인 그 경위에 대해서 제가 알 수는 없는데,
제대로 알아보고 오늘 출석을 해야죠. 법무차관이.
기본적으로 이 부분은 해당 검사가 법과 기준에 따라서
해당 검사 혼자서 저 영장을 기각했다는 거예요. 대검에서 이 영장 기각에 대해서 지휘 안 했습니까? 윤석열 검찰이 윤석열 편들어서 지금 기각한 거 아니에요.
제가 알기로는 네,
대검 형사부에서 지휘했습니까? 어디에서 지휘했습니까?
이 검사의 구체적인 결정에 대해서 대검에서 구체적인 지휘가 있었다라고는 알고 있지 않습니다.
대검 지휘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고 보고하세요. 대검의 심우정 검찰총장, 대검 형사부장이 지휘했는지, 대검 형사과에서 어떻게 이 영장 기각하라고 지휘했는지 법무부에서 확인해서 보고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